여러분 3분 본다 생각하시고 준비하세요. 우리가 하이라이트 부분 있잖아. 임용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다 찍어 바르는 거. 패션 같은 경우에는 몸들링. 드로즈 같은 경우는 내가 드로즈 입었다고 하고 몸을 갖다 댈 수는 없으니까 그 토로소, 그 마네킨에 드로즈가 입혀있는 상태에서 여기가 어떻고 저기가 어떻고 그게 하이라이트야.
음. 근데 그 뭐지? 이 셔츠 있잖아요. 면접장에 딱 들어가 아디다스 기본 셔츠 해보세요 하잖아요. 그 입을 수는 없잖아요. 그 상황에서 뭐 정장 입고 있는데 그럼 그냥
아니야, 그냥 자켓을 벗고 보통 이제 걸어놓은 상태에서 한 30초에서 1분 정도까지만 해. 절대 1분은 넘어가지 마. 나 같으면은 자켓을 벗고 제가 지금 아디다스 기모 셔츠를 입고 있는데요.
아, 걸어놓은 상태에서 아, 입고 있다. 입고 있다. 아, 입고 있다고 하고 치고.
그 상태에서 할 것 같아. 그냥 패션으로 치면 몸들링이고 변기 세척 클리너?
자켓을
그것도 시연이야. 방송 보면 알겠지만 계속 뭐 할 거 아니야. 뭐 이게 세척력이 좋다, 뭐 이게 뭐 안전하다 하면서 계속 뭐 할 거야.
있다고 치고.
그러니까 제발 초반에 이런저런 얘기로 1분 이상 절대 넘어가지 마. 30초. 보통 여러분들이 앞단에 구성 얘기 많이 할 거야. 뭐 드로즈 같은 경우는 컬러가 이게 있고 이게 있고 이게 있고 어떻게 보면 구성 다 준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나 같으면은 그거 컬러 하나하나 길게 얘기, 그 가격 얘기, 그거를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좀 많이 끼워 넣기 마련이야. 기술서에 그런 부분들이 많이 나오니까. 근데 그거는 누가 봐도 지루한 내용이지. 나 같으면 차라리 뒤로 넣겠어. 뭐 예를 들어서 팬츠다. 인디고랑 네이비랑 블랙 있잖아. 저희가 오늘 세 가지 컬러 준비했는데 이게 블랙, 네이비, 인디고. 네이비랑 인디고 각각의 매력이 정말 다양해서 너무 좋아요. 근데 제가 실제로 입고 있는 블랙 컬러를 보여드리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드릴게요. 그러니까 몸들링 부분을 앞단 땡겨.
아,
그리고 시간이 남아? 그래도 3분 했는데 얘네들이 안 끝내? 그럼 후반부에 네이비는 요러요러한 컬러의 매력이 있으니까 요렇게 입으시면 진짜 예쁠 것 같고요. 인디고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상이든 뭐 어떤 블라우스든 어떤 셔츠든 뭐 코디를 가리지 않고 무난하게 잘 커버가 될 것 같아요. 그 내용을 뒤에 배치하면 되잖아. 근데 요 내용을 자칫하다가 앞에 배치하다가는 그냥 장황하게 구성에 대한 그냥 팩트만 나열하는?
음,
앞에 이렇게 걸려 있다고 그거를 설명하는 것보다 입은 것처럼 몸들림을 먼저
살짝
그렇지, 그렇지.
하고 만약에 그래도 시간이 남으면 이제 행거에 걸려 있는 걸
치고.
그렇지, 그렇지.
거예요.